전북 군산에서 여성 지체 장애인들이 장애인 콜택시 운전기사로부터 오랜 기간 성폭력을 당했다는 충격적인 증언이 나왔습니다. 운전기사가 낯뜨거운 성희롱 발언을 하고 장애인에게 음란물까지 전송했다고 합니다. 강세훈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지체장애인 A씨는 장애인 콜택시가 유일한 교통수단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운전기사에게 입에 담기조차 어려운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부인하고 각방을 쓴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물은 것도 아니었는데 직접적으로 자기 성기를 거론하면서.
장애인 권익기관에서 조사했더니 피해자는 A씨만이 아니었습니다. 2020년부터 지난해까지 여성 지체장애인 4명이 운전기사에게 성희롱과 성추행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뇌졸중으로 쓰러지셔갖고 뇌수술을 여러 번 하신 분인데 그분한테 그 음란물을 보냈다는 얘기를.
하지만 콜택시 배차 과정에서 불이익을 당할까 봐 그동안 말하지 못하다가 뒤늦게 용기를 내게 됐다고 털어놨습니다.
이게 도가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피해자가 생기니까 더는 묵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
가해자로 지목된 운전기사는 콜택시에 탑승한 장애인 부모까지 성희롱했다는 내부 증언도 나왔습니다.
해당 기사가 장애 아동의 엄마에게도 오빠라고 불러라 하는 등 수치스러운 언행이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운전기사는 성희롱이나 성추행한 사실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장애인 권익기관은 피해자가 더 있는지 조사를 거쳐 운전기사를 경찰에 고발할 계획입니다. MBN 뉴스 강세훈입니다.